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42장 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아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오늘 본문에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모습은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그런 분이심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의 모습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인간은 연약한 갈대다, 꺼져가는 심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을 가르쳐서 갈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한 갈대. 우리가 갈대를 볼 때 갈대는 언제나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갈대입니다. 그래서 연약합니다. 그런데 그 갈대가 부러져 있습니다. 갈대도 어느 기간이 지나면 꽃이 이제 다 흩어지고 또 가지가 꺾이게 되면 아주 볼품없는 정말 무가치한 그런 모습으로 남게 됩니다. 또한 이 꺼져가는 심지, 우리가 오래전에 불을 밝힐 때 이 기름으로 이렇게 등잔을 통해서 불을 밝혔습니다. 등잔에 불을 밝힐 때 기름이 다 떨어지면 심지가 타들어갑니다. 심지가 타들어갈 때 연기가 나고 또 석유 냄새가 막 나요. 그냥 두고 볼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이 꺼져가는 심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꺼버려야 연기도 안 나고 냄새도 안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심으로 이렇게 사랑의 주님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우리 모습을 우리가 바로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편 103편에서도 모든 인간은 풀이다. 그리고 그 영화는 들의 꽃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한 포기의 풀처럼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갈대처럼 아주 연약한 존재인 거예요. 그리고 그 갈대 같은 인생이 아무리 부귀 영화를 누려봐야 참 명성을 얻어보고 권력을 잡아봐도 그 권력과 그 부귀 영화와 그 인기는 마치 거품처럼 잠시 피었다 지는 꽃처럼 허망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스칼도 말하기를 인간은 갈대 같은 존재다. 인간은 한없이 연약한 갈대 같은 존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만물 중에서 연약한 것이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인간에게 위대한 점이 있다. 그것은 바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인간이 위대함이 있다는 것은 바로 자신이 참 이렇게 연약한 갈대 같은 존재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갈대 같은 존재입니다. 정말 하나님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정말 무가치한 의미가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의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죠. 여러분, 신앙의 출발은 바로 이거예요. 갈대 같은 존재, 꺼져가는 심지 같은 존재. 바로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란 말이죠. 여기서 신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아, 우리 인간은 주님 만나지 않고는 안 되는구나. 주님 없이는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닫는 게 신앙의 시작이란 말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아, 난 괜찮은데, 나는 남보다 나은데, 나는 맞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꼭 뭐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 같지 않은데 믿으라니까, 아, 이거 교회 나와가지고 교인 만들어가지고 뭘 해보려나 보다. 이렇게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의 출발은 바로 나는 남보다 괜찮은데, 남보다 나은데, 거기다가 예수를 믿으면 좀 더 나을 거다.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 주님을 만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나는 남보다 낫고 나는 내 스스로 내 의만 가지고도 살 수 있는데 굳이 뭐 예수를 더 믿을 필요가 뭐가 있나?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 신앙의 시작은 바로 나는 연약한 갈대 같은 존재다. 꺼져가는 심지 같은 존재다. 주님 없이는 아무런 좀 쓸모없는 존재다. 주님을 만나야 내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고 내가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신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어요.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이었어요. 나름대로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여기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예요. 철저히 우리의 시작, 신앙의 시작은 나는 연약한 갈대 같다. 나는 꺼져가는 심지 같은 존재다. 그러니 예수 없이는 안 되지요. 하나님 도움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절대적인 밑바닥에서 영원한 우리의 희망을 바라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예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내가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같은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래서 예수님 없이는 안 된다. 근데 다행스러운 것은 이렇게 갈대 같은 우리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예수님을 통해서 희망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는 세상의 소금으로서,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신앙은 나는 연약한 갈대다, 꺼져가는 심지다. 그러니 예수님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게 될 때에 그때 우린 주님을 통해서 이제는 꺼져가는 심지가 아니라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어서 우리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큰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그 속에서 정말 주님 꼭 붙들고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한 갈대 같은 참 저희들, 꺼져가는 심지 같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세상의 빛으로 하나님 아버지시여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 깊은 진리를 깨닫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